얼마 전 씨엔비씨 뉴스에서 채용 관련 전문가가 나와 말하길 미국인들은 일생 동안 평균 열네 번의 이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해고 또한 어렵지 않게 접한다고 하는데요. 처음 해고를 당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하더라고요. 이혼했다고 생각해라. 처음 이혼했을 때는 화나고 기분 나쁘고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런 감정도 옅어지면서 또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 저는 결혼은 해본 적이 없으니 이혼에 대해서는 말할 게 없지만 그럼에도 이혼이 해고보다 더 아프지 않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 눈치를 보며 자라서일까요? 주변 누군가 나를 꺼려한다는 걸 잘 캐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의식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일 못한다는 얘기는 듣기 싫어서 다니던 회사마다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인간관계에 소홀하지 않았어요. 누군가 나에게 보내는 레드 라이트를 감지하면 무시하기보다는 그린 라이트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편이었죠. 하지만 최근 삼 년 가까이 다닌 회사에서 치사한 방법으로 잘리고 나니 그동안 사람들에게 호감을 잃지 않으려고 했던 노력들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업무 자체보다는 사내 정치가 판치는 조직 같은 경우 업무와 성과가 얼마나 하찮아질 수 있는지 경험했습니다. 사내 정치도 인간관계의 연장이라고요? 그럼 저는 인간관계의 젬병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곳 캐나다서 이직을 하는 경우에는 유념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두세 명의 전 직장 상사의 레퍼런스가 필요합니다. Recruiter를 통해 직장을 구하는 경우에는 recruiter가 알아서 레퍼런스 체크까지 해줍니다. 직접 직장을 구할 경우에는 면접이 통과되면 회사에서 레퍼런스 명단 요청을 합니다. 마지막 관문인 셈이죠. 회사가 전화나 이메일로 지원자에 대한 레퍼런스 체크를 합니다. 결과에 만족하게 되면 잡 오퍼를 하겠죠.
저는 전 직장에서 나를 해고한 팀장에게 레퍼런스를 부탁했습니다. 레퍼런스를 해주겠다고 먼저 제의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recruiter의 반응으로 보아 그 레퍼런스가 우호적이지 않다는 걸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고된 후 처음으로 인사회계 담당 총괄 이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실망시켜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레퍼런스를 해줄 수 있는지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 이사의 답변은 대강 이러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어떠한 반감이 없다. 때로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가 있다. 나의 관점으로는 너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았다. 레퍼런스를 해주겠다. 언제든지 연락해라. 이 글을 읽는데 울컥해지더라고요. 한편으론 그 이사가 animosity라는 표현을 써서 놀랐습니다. 내가 휴가 간 사이 나를 해고시키기 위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 팀장이 한 노력이 이 단어 하나에 집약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그 회사 내에서는 제가 해고당해도 마땅한 못된 인간으로 낙인 찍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 팀장이 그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게 만든 저에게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 팀장이라는 한 인간과의 교류는 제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삼 년도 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경험했던 일들이 앞으로의 제 직장 생활에 자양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예정되어 있던 한 잡 인터뷰가 취소되어 상심에 있었습니다. 다행히 또 다른 인터뷰가 잡혔습니다. 구직 활동을 위한 일련의 과정들은 정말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겠지요.